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멍티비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배경화면을 좀 바꿨는데요. 어떻습니까? 제 옛날 닉네임, 그리고 옛날 클랜, 옛날 엠블럼입니다. 와, 진짜 지금 오엠지 끼고 막 옵치 클랜 막 이름도 오브이치 막, 어, 패스 똑같네. 자, 오늘은요, 애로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이거 처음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아, 칭, 아, 잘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음, 뭐, 정식적으로 많이 그렇게 해보진 않았습니다. 일단, 아예 처음입니다. 뭐야. 닉네임? 이건, 아, 이걸로, 오케이, 오케이. 아, 별을 먹는 거라고? 됐다. 음, 어, 이렇게. 응? 에이치피, 방어. 원래 이렇게 렉이 걸리는 건가? 아, 맞다. 벽이네. 으, 으, 어떡해. 어째 왜 칼이냐? 칼도 있나? 야. 야. 이거 아니야? 으, 우와, 짱세. 으, 으, 아, 살려줘. 우와. 와, 쩌무기 나도 갖고 싶다. 홈 갈게요. 닉네임은 당연한 거지만 뭐 또 이렇게 하고 온라인. 아니, 시작하자마자 뭔데? 아이, 놀랐어. 이거 뭐 뺏기는 거 아니죠? 어, 잠깐만, 나, 아, 나 실수 이상한 거야. 이거 뭐야? 이거 휘잖아. 아, 이거 좀 안 좋은 거 같은데. 조이스틱이 뭔가 좀 이상한데요? 어, 왜 이렇게 놀라? 어, 어, 싫어. 어, 무서워. 어, 칼? 이건 뭐냐? 어, 펫인가? 어, 펫 같은 거나 좋아. 펫. 아, 진짜 이 형제 나서 또 싫어. 좀 뭐야, 십팔 초? 좀 뭐지? 아, 일단 이 경험치로 레벨업을 한 게 많네. 이거 뭐 기다릴까? 덤벼. 보기만 해봐. 예. 어. 응? 오, <gasps> 레벨업 장난 아닌데? 어, 뒤로 쏜다. 어, 좌우로. 와!
아, 이러니까 또 능력이 또 확 달라. 오, 지금 레벨업 거의 다 했죠? 오, 여기도 선물 상자 있다. 아까처럼, 어, 뭐야. 방금 뭐 먹었지? 어? 와, 끝났다. 아, 피가 없었는데. 이거 앞으로 쓰는 게 낫죠. 어, 무서운 아저씨야. 어, 무서운 아저씨야. 어, 어, 무서워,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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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마. 어, 싸우지 마. 너 죽는다, 너 죽는다. 너 죽는, 아, 왜 다 무서워. 아, 참, 야, 다 센데? 아니, 이게 아이템 좀 연계 한 개는 하더니, 어, 원래, 저 뭐냐? 방금 뭐 드래곤 같은 거 봤는데? 아, 저 휘는 거 괜히 했어. 아, 피가 없네, 잠만. 슬금. 잠깐만, 쟤 칼이잖아. 한번 싸워볼까? 덤벼! 어딨어? 아이, 싸울라 했는데. 음. 아, 미안! 아, 와! 야, 저거는 사기 아닙니까? 어. 우후, 사기. 이건 많은 건지 모르겠어. 아, 설마 시작, 어? 아, 이거 좋다. 솔직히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좀 좋은 거. 칼잡이, 칼잡이 덤벼, 칼잡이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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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아, 아이스볼 뭐야? 원래. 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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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죄송해요. 오, 뭐야. 야, 벽 뚫어, 저거. 헐, 대박. 벽 뚫는 거 사기인데? 으, 벽 뚫는 거면 벽을, 어, 어, 근데 피가 약한데? 잠깐만, 나 얘 죽일 수 있겠다. 내가 화살 방향이 좀 많이 나가서 미안. 아니, 잠만, 얘 내 거야. 얘, 내 먹이야. 아, 미안해. 아, 미안해. 하지마, 하지마, 이제. 야, 이제 하지마. 사람을 죽이면 경험치를 얼마나 줄까? <gasps> 아예 레벨업. 야, 너 오지 마라. 오케이, 오케이. 경험치 꿀? 오케이. 이거 뭐지? 오, 이것도 좋다. 응. 아, 근데 사라지네. 당연히, 당연히 사라. 어, 나 씨, 싫어. 어, 뭐야. 꼈어. 어, 깜짝이야. 아, 야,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여기까지 키운 거 얼마나 힘들었단 말이야. 이제 진짜 조금씩 조금씩 키울 거야. 오케이. 뒤에 없었죠, 아까. 여기 누가 먹고 갔나봐. 시간초. 안 돼. 오케이, 이거. 아, 어, 근데 조작이 되게 소리가 없어. 아, 여기도 다 먹었어. 망했다, 망했다. 방금 무서운 형님 봤어. 왜 여기 길이 없잖아.
누가 죽었어. 그렇다는 거. 사람이, 야, 잠깐만. 아, 저 사람, 잠깐만. 아! 우와, 저 사람 짱 멋있다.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막. 커가지고 막. 어? 이거? 어, 치명타 막 그런 건가, 이건? 아니, 잠깐만. 하, 하지마. 아, 저런 망치는 어떻게 나와? 레벨업을 많이 해야 나오는 건가? 해야 나오는 건가? 아, 진짜 세. 음, 어? 야, 에이치피. 아니, 잠깐만. 아니, 죄송해요. 아, 좀, 나 좀 살자. 나 진짜 그 몇 초. 나이스, 나이스. 어허, 경험치 개꿀. 피! 피만 하네. 어, 잠깐만. 안 돼, 안 돼. 어, 나 피해도. 이건 뭐야? 그렇게. 이거. 양쪽에. <gasps> 야, 잠깐만, 안 돼, 이건. 아, 잠깐만. 이런 게 진짜 미친 거냐. 아, 진짜 근데 이게 인기 게임이라고 했는데요. 좀 맞는 것 같네요. 재밌긴 해요. 근데 죽으면 짜증나요. 아, 원래. 아니, 잠깐만. 어, 이거 왜 안 먹어져? 아, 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도. 어? 야, 이거 죽었다. 아, 야, 진짜 세다. 아니, 이런 사람들 너무 센 거 아닙니까? 벽 튕기기. 오케이, 오케이. 아, 맞추기 너무나 힘든 것. 아, 참, 쫓아오지 말라고. 아, 무섭다, 이제. 나 이제 안 봐준다. 안 봐줘. 어, 잠깐만, 나가 죽겠다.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다. 나 초반에는 싸우는 게 안 돼요, 절대. 진짜 불가능. 이건 뭐냐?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먹었다. 내가 죽였다. 내가 죽였다. 아싸, 내가 죽였다. 오케이, 이거 세 보여. 양쪽으로 날아. 어, 죽었어, 여기서. 활 대기하고? 없어? 없을 리가 없는데? 역시 누가 먹고 갔어. 죽었다는 건 먹고 갔다는 거. 이, 이 큰 보석이 되게 많이 쳐더라고요. 역시나. 이렇게 레벨업? 레벨업 할 때 약간 파이어 해봐요? 아, 이건 뭐냐? 야, 이거 좋다. 영웅을 죽일 때마다. 아, 근데 이게 영웅이었어? 공수 아니냐? 공수와 영웅이지. 너 바보냐? 잠깐만. 아, 구두. 근데 등수는 되게 빨리 오른다. 아까 전에 이키! 아까 전에 이키라는 사람 봤었어요.
이거 먹고. 야, 이제 경험치가 빨리 안 오는데. 아니, 아니야. 아, 저거 뭔데? 아, 잠깐만. 저런 거 뭔데? 왜 저런 게 있어? 아니, 왜 사람이 없냐? 이제 사람 죽여서 레벨 up. 야, 진짜 안 돼, 안 돼. 하지 마. 이렇게. 이렇게 피 빨아먹기가 좋네. 영웅을 죽일 때마다. 근데 영웅 죽이기가 쉽지 않군. 아, 피 일 남았을 때 막 영웅 죽여가지고. 아, 진짜 언제 키우냐. 대기를 해놨어요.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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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키. 나 처음에 너한테 죽었단 말이야. 지키, 오케이, 이키 없어. 또 누가 있어? 누구냐? 누군지만 밝혀. 싸울 일은 없으니까 누군지만 밝혀. 이름 대. 이건 또 뭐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피? 이렇게. 벽, 벽을 뚫는. 아, 이키님. 아, 진짜. 이키님! 이키님, 나 이키님한테 안 죽고 얘네한테 죽었어. 아, 육 위 했는데? 어, 이거 좋은 건가? 모르겠다. 이번엔, 어? 레이저? 이거 뭐냐? 별로 안 세 보여. 아, 잠깐만. 야, 이거 뭐냐? 아, 설마 이걸로 약탈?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이게 진짜 사기인데? 아이스볼? 이건 뭐야? 아, 이거 괜히 써. 엄청 느려. 나 벽 뚫나? 아까 전에 이걸로 누구 별 뚫던데? 또 아이템인가 뭐라. 여기서 또 공룡 안 나오네? 가야겠다. 벌써 삼 레벨이네. 야, 하지마. 어, 잠깐만. 방금, 뭐야. 뭐 잘못 본 거. 잘못 본 거. 잠, 잘못 본 건 줄 알았는데. 근데 이거 언제 깎냐? 안 돼, 안 돼. 고개 틀 때 바로 피할게요. 자, 바로 피하고. 안 돼, 안 돼. 나 쟤한테 죽으면 진짜 바보인 거야. 와, 대박이다. 어디 보자. 어, 한 번에 두 개. 아, 이 아이스볼이 꽤나 좋네. 이, 이거. 아, 피 빨아먹기 할걸. 잠깐, 나 지금 이거, 오케이. 또 있어? 뒤로. 우와! 무서운 아저씨가 나와. 우와. 잠시만, 이건 부활하고 올게요. 어, 네, 부활했습니다. 어, 피 빨아먹기, 나이스. 아, 근데 이거 되게 멋있다. 아, 피가 지금 없었어요. 피 한 칸 들어간 거, 그거 에이치피 한 칸. 어, 나 사 위네?
오늘도 사 위가 됐대. 만레벨이 몇 레벨일까요? 그것도 궁금하고 한데. 제발. 아, 능력 이런 거 말고 공격력? 필요하지, 공격력. 아, 에이치피가 좀. 아, 뭐야, 나이스. 이씨. 우와, 짜세다. 그 에이치피 딱 나오고요. 아, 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역시 나 안 돼. 안 돼, 나 아직은. 어, 삼 위. 아, 잠깐만. 아, 가시 뭔데, 야, 저 가시도 좋네요. 진짜 초보, 아니, 초반에 딱 좋겠다. 구 레벨이면 꽤 올라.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딱 지나가면, 와. 이 등인데? 어, 아까 전에 내서, 내가 그 사람. 아, 잠깐만. 이, 여기서, 아, 여기 안 갈래. 아, 근데 이건 뭐야? 톱니바퀴야, 뭐야. 안 돼, 안 돼. 일 등! 야, 오정훈! 너 일 등한테 지금 덤볐냐? 아, 나도 진짜 바보다. 어, 중독성 있어요. 여러분들도 해봐요. 아, 잠깐만. 나 이거 아직 시작도 안 했단 말이야. 야, 야. 아, 잠깐. 벌써부터 싸우면 안 돼. 어차피 내가 이겨. 나 지금 원거리야. 어, 근데 나 왜 이렇게 피가 없니? 나 원거리야. 에휴, 진짜 나. 야, 너 이제 맞으면 죽는다. 어? 처음부터 죽어볼래? 죽어볼래? 그래, 이제야 가네. 야, 근데 죽어보고 싶어. 어부지리. 어부지리는 승리를 원한다. 승리! 아까비. 발글. 에휴. 오, 잠깐만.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한 대 맞으면, 아, 까비. 꼬마들의 싸움 실패. 아, 꼬마들의 싸움 실패했고요. 아, 꼬마들의 싸움 실패했고요. 아, 아예 꼬마끼리 싸웠는데, 한번. 아, 제가 꼬마들의 싸움을 한번 껴봐. 아, 참, 안 돼. 오케이, 이거. 오, 야, 칼 좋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어. 야, 얘는 내가 죽일래. 아니! 아, 잠깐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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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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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진짜 시작이다. 아, 브금 키고 싶다. 나 브금 키는 법을 몰라. 야, 씨, 깜짝. 오, 뭐야, 한 방?
아, 칼을 할까? 어, 잠, 잠수, 잠수, 잠수 공격, 잠수 공격 나이스. 어딜? 천재의 세계? 천재 같은 소리하고 있네. 천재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천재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천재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야, 어딜. 덤벼. 피 채우지 마. 피 채우지 마. 피 채우지 마. 피 빨아먹기. 오케이. 피 채우지 마. 피 채우지 말라고. 어? 이놈아. 아, 진짜 피 채우지 말라니까 말. 어, 잠깐만, 레이저 좀 쏘라. <gasps> 이게 안 돼, 안 돼. 형님들한테 맞으면 안 돼요. 형님. 아, 아니, 어, 잠깐만, 되나? 되려나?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사람. 아, 야, 아령 던져. 뭐야. 깡패야. 음. 오케이, 오케이. 이게 낫다. 칼전 갈래? 야, 칼전 가자. 오케이. 너 꽤 센데? 칼전 갈래? 칼전 갈래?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사람 많이 나. 와, 앞에서 맞으면 네 방이다. 야, 덤벼. 오케이. 야, 나 육 레벨이 어디? 야, 어디, 어디? 야, 이제 너 덤벼봐라. 이제 이런 꼬맹이들한테는 안 줘. 어디, 어디, 어디. 이렇게 하면은 점수 더 많이 달죠. 야, 여기서 계속 태어나면 안 돼? 안 돼. 지금 사람 죽이는 게 경험치가 좀 더 많이 올라네. 속도 올리는 것도 있나? 네, 둘 다 나한테는 안 돼, 솔직히. 응? 알겠냐? 알겠냐고. 알겠냐고. 물어보잖아. 알겠냐고. 아, 잠깐만. 아, 아파. 아, 미안해, 미안해. 너 활을 잘 쏘네? 컨트롤이 좋네? 아, 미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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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좀 세 보인다, 야. 아령 들고 있다. 아령 들고 있는 사람들이 좀 세. 넌 안 세, 넌 안 세, 임마. 넌 세, 넌 세, 미안해. <laughs> 야, 나 맞대결했어. 와, 에이치피 필요합니다. 에이치피 좀 주세요. 오케이. 에이치피 없냐? 에이치피 없는 거 싫어. 에이치피 좀 달라고 좀. 에이치피, 에이치피, 에이치피. 다다다 뭐냐, 니네.
닉네임이 뭐야 그게? 응? 다다다가 뭐야? 아, 근데 진짜 이런 사람이 막 쫓아오면 진짜 대박이다. 아, 실제 말고 막 게임 중에 왜 안 먹? 안 돼. 어, 잠깐만. 어, 나 왜 안, 안 움직여졌지? 야, 이거 내가 죽이면 헐! 방어? 일단 방어. 오케이, 오케이. 또? 아령해볼까? 그냥 이건 뭐야? 이건 왜 안 먹어지지? 렉인가? 십 레벨이야. 어, 삼 등. 정말 일 등, 일 등 닉네임 조심해야겠다. 아, 잠깐만, 아프다. 아, 니 것도 꽤 아프다. 아, 잠깐만. 아, 난 칼이라서 근처에서 가야 돼. 잠깐만, 잠깐만. 아, 일 등! 아, 잠깐만. 야, 미나, 나 좀 죽여야겠다. 아, 죄송. 아, 죄송. 아! 부활하고 올게요. 네, 광고를 보고 왔고요. 오케이, 부활 성공. 어디 보자, 일단. 잠깐만, 일 등 바뀐 거 뭡니까? 음, 뭔 소리가 들리는데. 아이고, 내 먹잇감이, 아이고, 또 찾아 들어오는구만. 아니, 내 먹잇감을 정말. 내 먹잇감을 훔치다니. 아주 무례하다는 녀석이군. 너네, 너네 같은 애는, 너는 끝이야. 원래. 근데, 어, 잠깐만. 아, 아, 으, 진짜, 그, 아. 아, 이거 이렇게 삼 등이 끝인가요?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는 이게 나. 한 대 맞추고, 활쟁이가 여기 대기, 오케이. 오케이. 아, 죄송, 죄송, 죄송. 죄송. 오케이. 야, 내가 얘 이긴다. 이거는 멀리서 그냥 감으로 탁 쏘면 돼. 어, 잠깐만. 나 근데 나 피가 일 피, 아, 아, 미안해. 어, 뭐야. 이게 왜 맞아? 버그. 한 판 더. 아, 렉. 한 판 더. 어디 보자. 어, 이거는 다 좋은 건데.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저는 초반엔 이걸 기다려요. 우후, 유후, 돌려라, 돌려라. 헛. 따다다. 어, 뭐야. 쿵 눌러도 되네. 뿅. 돌려라, 돌려라. 아, 이렇게도 되네. 어. 안 돼. 지금 이 정도 기다렸는데 이게 뭡니까? 일 레벨인데 이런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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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찐막, 찐막, 찐막. 아, 재밌네. 어, 뭐야. 아, 이거는 에이치피. 에이치피. 이건 에이치피야. 오케이, 오케이. 아, 돌려라, 돌려라. 가자. 타타타타. 뿅. 아니, 왜 또 이것만 나오는데. 설마 아까처럼 또 여기서 무서운 형님이 안 나오네요. 자, 뭐냐? 별로 안 좋아. 아! 이거 진짜 쓰레기 같아. 아, 이거 안 좋아 보여. 괜찮습니다. 오케이, 레벨업. 아니, 이상한 건데. 잠깐만. 아, 죄송해요. 아, 진짜. 아, 한 번만요. 저 막판이란 말이에요. 어, 잠깐만, 나 조금만 먹을래. 막 원하는 게 왜 이렇게 많지? 어디 에이치피 일단 한 칸 올리고. 칼로 바꾸자, 이렇게. 아, 난 칼잡이야. 난 진짜 솔직히 칼잡이가 제일 잘해. 칼잡이 있고. 이야, 돛. 여기 레벨 파겠다, 이제. 이거 두 개 먹으면 따닥. 나이스. 오케이, 이거. 공격력이 낮지. 파다! 아, 잠깐만. 나 손 아파. 조이스틱 계속하니까. 아, 아, 아파. 잠시만요. 아, 아니. 어, 방금 뭐 가만히 있더니 액션을 취하던데. 아니, 야, 이놈아. 잠깐만. 야, 캐릭터, 너 왜 이래? 야, 캐릭터 왜 이래? 잠깐만. 캐릭터 왜 이런데? 야, 캐릭터 좀 말해봐. 어, 나 죽을 뻔, 나 진짜. 어, 뭐야. 나 먹었어? 너 뭐 아이템 먹었어? 아. 나 아이템 뭐냐. 아이템, 야, 아이템 다 진짜 쓰레기 나왔다? 대박이지. 그런, 아, 잠깐만, 미안해요. 죄송해요. 죄송, 아. 자, 마지막 판임으로 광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녹화 정지가 안 됐네요. <laughs> 잠시만요. 녹화 정지가 안 되므로 광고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음, 뭐야, 고블린. 네, 어차피 광고가 짧은 게 나왔네요. 아니, 스킵할라 했는데. 광고. 잠깐만. 마하반야 신경바. 아니, 진짜. 이딴 거는 레벨업해도 나와요. 그니까 좀. 아, 안 가. 여기 온 없어. 아, 잠깐만. 아이씨, 깜짝이야. 아, 나 피 엄청 많은 사람인 줄 알았네. 아, 이제 이런 거는 뭐 쉽게 잡기 때문에 그냥.
어, 예. 좀. 아, 죄송해요. 일 등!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 건데요. 저는 여기서 마치지만, 잠깐만요. 왜 악마가 있는데 굳이 왜 이걸 했죠? 아, 악마는 처음 기술이 꽤 좋은데요? 아, 뭐지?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엔 어, 어? 뭐야? 음, 모르겠네요. 다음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아니, 더 재밌는 게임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그럼 안녕!